이재명 정부 노인복지법 대대적인 개정. 여러분, 2026년부터 노인복지의 역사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단순한 변경이 아니라 법 자체가 대대적으로 개정됩니다. 화면 두 번 두드리시고 구독하시면 궁금증 풀립니다. 이제 복지시설은 더 촘촘히 관리되고 노인 학대나 차별은 법으로 금지됩니다. 게다가 찾아가는 복지 서비스가 법으로 보장돼 집에만 계셔도 복지가 직접 찾아옵니다. 그럼 이렇게 바뀌는 법의 진짜 핵심은 뭘까요? 자세한 내용은 마지막에 공개됩니다. 바로 국가가 노인을 더 이상 수혜자가 아닌 권리의 주체로 공식 선언했다는 점입니다. 이제 노인의 권리 보장은 선택이 아니라 법적 의무가 된 겁니다. 대한민국 노인복지, 완전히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앞으로 더 충격적인 변화들 궁금하시죠? 구독 눌러두셔야 놓치지 않습니다. 노인복지법의 대대적인 개정. 1. 복지시설 운영 기준 강화 및 국고지원 확대. 2. 노인권리보장법 신설. 3. 찾아가는 복지서비스 법제화 및 디지털 플랫폼 구축. 4. 경제활동 지원 강화.